건율티버 친구들 안녕. 오늘 이거 왜 받았냐면 바이트초이가 트랙 당첨돼서 이거 참 트랙이 당첨됐어. 뜯어볼게요. 숑숑숑. 오, 뭐야? 럭키 춘엽! 랜덤 폼포머스 볼륨 5, 볼륨 5, 볼륨 6. 자, 예쁘게 준비부터 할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숑숑숑. 이거 제가 예전엔 똥손이 돼서 오늘 뽑아보려고 합니다. 금손, 손, 똥손, 똥손. 금손이냐 똥손이냐. 자, 한번 이거 뜯어볼게요. 파이트 조이카 고고. 이건 4개. 하나, 둘, 셋, 넷. 한 개 더 있으면 5개였는데. 친구들도 이거 가지고 있죠? 그렇다고요? 레요, 제발. 레요, 레요. 디스페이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두 번째 거 뜯어보시죠. 예. 윙코벳, 윙코벳, 섀도우 베모스. 가지고 있는 것도 나왔어. 있는 거. 제발 똥순이야. 금 걸렸다. 그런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섀도우 베모스인데, 예! 내가 좋아하는 금손! 금손! 짜잔! 자, 먼저 이렇게 발사해봐요. 자, 떨리니까 먼저 이것부터 열을게요. 스피드 출력 세트입니다. 이거 하이트롤, 모터, 아니 기어. 200 스피드 출력 세트 같은 경우는 실패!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왔어. 이게 더 안 빠른 건데. 제일 빠른 타요. 아, 이거 알겠다. 레이모스 나왔어. 예! 금손이에요. 다크 섀도우. 다크 섀도우. 델리가 그렇게 말해. 다크 섀도우. 어디가 도망가? 경고시장님 감사합니다. 바이크 고고고고고. 아빠의 제품이에요. 헐.
안 돼, 안 돼. 아,
그런데 저기 호텔 있는 데로 가면 돼.
간다.
그냥 뛰어가는 건 어때?
간다.
응.
하나, 둘, 셋.
뭐야? 이렇게 된 눈덩이를 아, 무겁다. 좀 미끄러워. 너무 오랫동안 보고 싶은데. 언니들의 친구들, 저는 얼음산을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도 만들어 볼까요? 네. 아빠 멈춰! 아빠! 아빠 멈춰봐! 아빠!